여러분, 이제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올해는 여러분의 가정에 만복이 가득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새해가 시작되면 누구나 결심이라는 것을 합니다. 올해는 이것을 해야지, 절대 이것은 하지 말아야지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사주학에서는 선천운인 사주보다 후천운인 마음가짐이 훨씬 중요하다고 말을 합니다. 아니, 이것이 전부라고 말을 하고 있죠. 하여 이 마음가짐이 스스로의 운을 모두 만들어낸다고 하고 있으며, 운이 들어올 때 변하는 모습과 또 운이 나갈 때 변하는 모습에 관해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마 여러분들은 이 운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는지에 관해서 잘 모르고 계실 거예요. 물론 이는 제가 그동안 상담을 하며 부를 만들어 주었던 모든 사람들에게 한결같이 했던 말들이며, 그들도 또한 이를 따라했기에 부를 쌓게 되었다고 말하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 잘 들으시고 여러분의 실생활에 이를 꼭 적용시켜 보세요. 분명 여러분의 삶은 달라지실 것이며 올 한해 운이 변하는 모습을 스스로 느껴보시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새해가 시작되며 많은 결심들을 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스스로에 대한 약속을 하신 경우가 대부분이실 것이며, 자신의 행동이나 생각의 변화를 만들어야겠다고 결심하신 분들은 거의 없으실 거예요. 여러분, 운은 절대 그냥 그대로의 모습으로는 변화를 만들어내지 않습니다. 네, 한 가지 행동, 두 가지 행동들이 모이고 쌓이면서 주변의 사람들을 변화시키게 되고, 이것이 운으로 만들어지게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모든 운은 바로 여러분 스스로가 만들어내는 것이라는 거죠. 자, 여러분, 올해는 반드시 이것을 하세요. 첫 번째로 여러분, 반드시 내가 먼저 인사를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나를 남에게 알리는 최고의 방법이 바로 웃으면서 인사를 하는 것입니다. 네, 부자들이 사는 아파트나 부자들이 입주해 있는 건물 엘리베이터에서는 누구라도 늘 먼저 인사를 합니다. 안녕하세요 라고 말이죠. 하지만 가난한 사람들이 사는 아파트에서는 거의 인사가 없습니다. 고개를 돌리고 모른 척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왜 이럴까요? 맞습니다. 바로 자신감이며 여유로움입니다. 네, 부자들은 저 사람이 나의 인사를 받아주지 않더라도 크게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다만 자신에게 만족할 뿐이죠. 하지만 가난한 사람들은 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행여 저 사람이 나의 인사를 받아주지 않으면 어쩌나 라고 말이에요. 네, 이것으로 인해 상처받을 자신이 두려운 거예요. 하여 그들은 폐쇄적입니다. 여러분, 이런 폐쇄적인 마음은 스스로를 병들게 하고 또 스스로의 운을 막아버리게 합니다. 여러분, 부자가 된 사람 또 부자가 될 사람과 가난한 사람들의 가장 큰 차이가 바로 열린 마음과 닫힌 마음이며, 이는 자신감과 개방성, 좌절감과 폐쇄성입니다. 네, 세상 모든 것들은 바로 여러분의 습관이 만들어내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습관이 여유롭고 개방적이면 여러분에게 운은 오게 되는 것이고, 여러분의 습관이 폐쇄적이고 또 조급하면 있던 운도 떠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이 여유로움과 개방적인 습관을 가지도록 만드는 가장 쉬운 방법이 바로 먼저 웃으면서 남에게 인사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원래는 꼭 해보세요. 아마 몇 번만 해보시면 여러분의 성격이 달라지고 계시다는 것을 여러분 스스로 느끼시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상대를 늘 먼저 이해하려고 하세요. 여러분, 사람을 얻는 가장 쉬운 수단은 바로 공감 능력을 가지는 거예요. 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을 이해해주는 사람에게 급격한 친밀감을 가지게 된다는 것이 심리학적인 논리니까요. 하지만 여러분, 이것이 참 어렵습니다. 네, 사람은 누구나 지금까지 살아온 환경, 또 지금 살아가는 환경이 다 다르니까요. 여러분, 하여 무조건 그 사람을 이해해 주려고 노력을 해야 하는 거예요. 아마 누군가는 이렇게도 말할 것입니다. 그깟 남을 이해해 주는 것이 부와 무슨 연관이 있어 라고 말이죠. 하지만 여러분, 가정이 화목치 못한 것도 서로 이해해 주지 못하기에 그러한 것이며 또 서로 이해하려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물론 대인관계 역시 서로 이해하려 하지 않기 때문에 편이 갈리는 것이고 서로 네 편 내 편 나눠서 다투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운은 반드시 사람이 가져오는 것이며 모든 부는 가정의 화목으로부터 만들어지게 된다고 말입니다. 네, 이는 우리 사주학에서 말하는 음양합의 논리인 거예요. 맞습니다. 가정의 화목을 만드는 첫 번째가 바로 서로 이해를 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항상 이해해 주세요. 분명 여러분은 모든 사람들로부터 사랑받으실 것이며 늘 주변 사람들이 기회를 주려고 할 것입니다. 물론 이것이 여러분에게 부와 행복을 만들어 줄 것이고 말이죠. 세 번째로 항상 자신을 반성하도록 하십시오. 여러분, 계획이 없는 사람은 반성이 없습니다. 또한 목표가 없는 사람도 반성이 없습니다. 맞습니다. 항상 제자리만 뱅뱅 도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원래는 반드시 저녁에 하루를 반성하겠다는 계획을 세워보세요. 여러분, 저는 부자가 되고 싶다는 모든 사람들에게 항상 반성을 하는 습관을 가지라고 얘기를 해드립니다. 네, 이것은 지금껏 저와 상담을 했던 모든 사람들에게 한결같이 해드렸던 말인데요. 지금도 저에게 연락이 오는 분, 저와 상담을 하고 많은 부와 행복을 얻었다고 말하는 모든 분들이 늘 하는 말이 이것을 실천했다는 것이며, 이를 실천하다 보니 어느 순간 끊임없이 기회가 만들어지더라 라는 이야기였습니다. 네, 그분들은 계속 발전을 해가니 주변에 누구라도 기회를 주고 싶어지게 되고 또 기회를 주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반성은 여러분을 발전하게 만듭니다. 네, 변하게 만듭니다. 매일 무엇 하나라도 늘 반성하는 습관을 가져보세요. 분명 나날이 성장하는 여러분을 발견하시게 될 것이며 여러분의 주변에는 여러분과 교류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스스로 발견하시게 될 것입니다. 네 번째로, 여러분 항상 한 걸음 느린 것이 빠른 것입니다. 여러분, 원래는 절대 급하지 마세요. 늘 여유를 가지세요.
네, 세상 그 무엇이든 초보자일수록 또 서툰 사람일수록 급하고 여유가 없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숙련이 되고 경험이라는 것이 쌓이게 되면 누구나 여유로워지죠. 네, 천천히 하는 듯 하지만 일에 맥을 짚고 편하게 부드럽게 처리를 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하여 우리는 이런 사람들을 프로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부드러움이 생긴다는 것은 삶의 프로라는 이야기겠죠. 네, 사람들은 이런 여러분을 존경하게 되는 것이고 또 여러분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겁을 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급하면 반드시 사고가 생기고 또 문제가 생기게 되며 이는 여러분을 더 힘들게 더 돌아가도록 만들 거예요. 네, 원래는 항상 여유롭게 한 걸음 느림을 가지시는 여러분이 되십시오. 다섯 번째로 자신을 존중하시고 대우해 주십시오. 여러분, 원래는 절대 자신을 비하하는 말이나 자신의 힘을 빼는 언어는 사용하지 마세요. 네, 여러분, 운은 바로 자신감입니다. 이 자신감은 스스로를 믿는 마음이며 또한 스스로에 대한 확신이에요. 지금 여러분이 힘드신 것, 또 어려우신 것은 하늘이 여러분에게 그릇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그러한 것이지 절대 그 어려움이 계속되도록 만들기 위해서 그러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이를 체념하게 되고 또 이를 받아들이게 되면 정말 그 어려움이 평생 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네, 운그릇이 만들어질 수 없으니까요. 여러분, 이제 곧 옵니다. 운은 반드시 공평하게 순환을 한다는 것이 우리 음양론의 원칙입니다. 다만 운그릇이 작다면 작게 담길 것이고 크다면 또 크게 담기겠죠. 네, 이 운그릇은 여러분이 만드시는 것이며 그 크기를 작게 하는 것이 바로 여러분 스스로를 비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시오. 하늘은 분명 원래 여러분에게 큰 운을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새해 여러분이 꼭 가지셔야 할 마음가짐에 관해 알려드렸습니다. 이는 분명 여러분을 올 한해 큰 행복으로 큰 번영으로 인도할 마중물이 될 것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이야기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